한국인 잘생겼어. 윤식당 박서준, 스페인 강타한 꽃미모, 종합. TV리포트 이혜미 기자, 오프 둘째 날부터 완벽. 윤식당이 순항기류를 탔다. 그 중에서도 박서준은 스페인에서도 통하는 미모로 존재감을 발산했다. 12일 방송된 tvN 윤식당에서 오픈 둘째 날 이야기가 공개됐다. 투톱 셰프 체제의 개막이다. 윤여정으로부터 짬밥을 인정받은 정유미가 보조를 넘어 조리로 영역을 넓히며 솜씨를 뽐낸 것. 더구나 새 메뉴로 선보인 잡채는 대성공. 스위스 손님들은 소스가 너무 맛있다. 더 달라고 하고 싶다 라며 만족감을 표했다. 이에 따라 분위기는 순식간에 반전됐다. 새 손님들이 줄을 이으며 윤식당을 메우기 시작한 것. 이에 윤여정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피었다. 자연히 더블 셰프 체제 역시 빛을 발했다. 연이은 주문에 동요 없이 음식을 주문할 수 있게 된 것. 홀 담당 박서준과 이서진의 호흡 또한 빛났다. 손님들의 의견을 수렴해 테이블 간격을 넓히고 주문을 받는 것이 그들의 몫. 특히나 손님들은 박서준의 미모에 이목구비가 아름답다. 한국인 자체가 잘생긴 것 같다 라고 황홀함을 표하기도 했다. 박서준의 활약은 전천후였다.
홀 업무가 끝나면 주방으로 들어가 호떡을 붙여 디저트를 만들어냈다. 여기에 아이스크림까지 얹으면 윤여정도 만족한 디저트의 완성. 윤식당이 오픈 이틀 만에 완벽 체계를 구축하며 순항했다. 이혜미 기자 GPA 네트 TV리포트 KR 사진은 TVN.